똑같네. 풍선 있고. 안녕하세요. 평수자입니다. 호치민 사이공에서 3일째 아침이 밝았어요. 지금 시각 오전 7시 30분 정도이고 오늘은 사이공 동식물원을 가볼 거예요. 일반적으로 호치민 동물원이라고들 말하고요. 오전 7시부터 동물원이 문을 연다고 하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 볼 예정입니다. 와, 와, 이거 봐.
어. 그리고 양념고기 올려가지고 파는
여기. 와, 저렇게 다 구워주시네. 괜찮아 보인다. 아, 나 베트남 음식 먹고 싶어. 여기 좀 음식점 많네? 길들이 다 예쁘다. 지금 한 어느 정도 남은 것 같나요?
한 반 정도 왔어요.
아하. 와.
아, 이제 왔다.
와우. 살아남기 시리즈다. 베트남에서 살아남기. 조금 걸었는데 벌써 더워.
땀 엄청 많이 난다.
동물원. 여기가 동물원인가? 아닌 것 같아, 여기.
여기? 옆인가? 나 좀 더 볼게. 바로 옆인 것 같아.
와. 와, 우리나라 동물원 가는 것 같다. 똑같네. 풍선 있고.
사람 핵 많다.
와. 지금 아침 8시인데? 사람 이렇게 많아.
애들 다 데리고 왔네.
와, 대박. 축제장이다.
줄 서서 표 사야 돼.
에? 진심?
와,
와. 와. 와, 사람 봐.
이런 핫플이라니.
오전 8시가 조금 넘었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사람이 진짜 많고요. 그리고 입장료를 구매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좀 특이한 게 키가 1m에서 1.3m면 4만 동, 1.3m가 넘으면 6만 동을 내요. 환불은 안 됩니다. 키 크기에 따라서 입장료가 달라지는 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호치민 사람들이 주말에 여기 진짜 많이 오나 봐요. 난리입니다, 난리. 요게 티켓.
어, 두 명.
영수증 같이 생겼는데 티켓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키가 130이 넘기 때문에 12만 동. 한국 돈으로 하면 두 명에 6,000원 정도예요. 와, 규모가 크다고는 봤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난 솔직히 그냥 공원인 줄 알았어.
나도.
이 정도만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laughs> 아까 전에 받은 영수증 같은 표를 이렇게 보여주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표는 수거해 가시네.
어.
이렇게.
와.
와, 나무 크기 봐. 나무가 그냥 입구에 있는 나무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위치 안내는 이렇게 그림이랑 같이 돼 있어요. 악어랑 사자, 호랑이, 그리고 뭐 오랑우탄이랑 여러 가지가 쭉쭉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난 진짜 신기한 게 저는 지금 나시를 입고 있거든요. 너무 더워서. 그리고 오늘은 34도인가 35도인데 여기 분들은 긴팔을 입고 계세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를 모르겠어. 긴팔, 긴 셔츠 위에 레이어드해서 여러 겹 바람막이까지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와, 공작이다.
안녕, 공작.
바로 옆에 있네.
이렇다고? 여기 들어오자마자 그냥 동물 여기 있다고? 안녕. 안녕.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본다고? 자기 옆에 서봐봐.
위협감.
얘가 순놈인가 보다. 예쁜 거 보니까. 어머, 색깔 봐.
와, 이 정도야.
와, 홍학. 와, 홍학 봐. 위에 조심해야겠다, 똥. 와, 너도.
<laughs> 한 발로 이렇게 서 있구나. 진짜 신기하다.
맞네? 너 안 힘드니? 왜 한 발로 서 있어? 쟤는 아픈 거야? 아니면 너무 편안해서?
그냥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아마 너무 편안해서 이런 거 같아. 와, 목 봐. 목 너무 얇다.
너무 뒤집어가지고.
어? 얘들은 이 밖으로 안 나오나?
나올 수도 있지. 그물을 위에 쳐놨다. 엄청 위에.
저기 사람 있어.
뭐 수리하고 있네.
너무 대단하신데? 얘 나와. 아, 너 왜 나와? 와.
진짜 애들이 많다, 여기는. 이 나라는.
와, 이거는 진짜 왜 Botanic Garden이라 하는지 알겠다.
크네, 여기. 어, 뭐지? 바로 앞에 있어.
하! 뭐야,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쟤는?
어.
에? 우와. 어머. 바로 앞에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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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 나와 있어. 신기하다. 어머, 얘 봐. 얘 예쁘게 생겼다. 새끼 봐. 새끼 봐, 새끼. 어머나, 새끼 조그매.
이러면 울타리가 무슨 의미야?
왜? 대박. 우와. 사이공 동물원에서는 이렇게 원숭이가 나와 있어요. 안녕.
저기 elephant 있네.
오!
Kính mời du khách tập trung tại chuồng voi chúng ta xem chương trình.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발톱 청소해준다. 어머나, 저 봐봐.
Riêng là voi châu Á, chỉ có con đực có ngà, cá thể voi cái và một cá thể voi đực.
근데 쟤도 안다, 발 청소해주는 거. 발 저기 올려. 이쁘다. 와, 궁둥이 봐.
어머나.
와.
Sau khi kiểm tra răng miệng và chân xong, chú voi đang sẽ được vệ sinh
거미야.
와.
về da, kiểm tra về da để chúng chống lại sự chích đốt của
빨리 먹이다.
아, 귀여워.
côn trùng và vừa bảo vệ làn da.
맞네, 하나씩 주네. 새끼 같아, 뭔가.
아, 그래? 아, 진짜?
아직 애기 같은데, 쟤도 그렇고.
이렇게 큰데? 와.
바나나 주면서.
옷이 무서워?
Và tiếp theo là sự xuất hiện của chú voi thứ hai. Hiện nay chú là một trong vài chú voi có độ tuổi lớn nhất trong điều kiện nuôi nhốt trên tất cả.
진짜 공원으로 생각하면 쉽게 생각하면 안 돼. 지금 뭐 하루 잡고 와야 되겠는데.
<laughs> 대공원, 진짜.
진짜 대공원이야.
와. 나는 기린 있는 거 보면 유니콘이 있었을 것 같아. 저기 봐. 어머, 대박. 와, 짱 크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놀이기구들도 있어요. 다 있다, 다 있어.
어.
유원지 느낌? 우리 이거 타볼래? 관람차? 뚫려있다. 관람차 타보자.
어디서 표를 사?
표를 여기에서 표를 사서 가면 되는 것 같아.
Two here. Thank you.
관람차는 한 사람당 4만 동. 관람차를 한번 타봅시다.
가봅시다.
그래? 우리 새치기 당했어. 뭐야, 여기 줄 잘 서야 돼. 안 그러면 계속 사람들이 먼저 타려고 해. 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시원하네. 속도가 크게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이거 설마 한 바퀴만 타는 건 아니겠지?
한 바퀴지.
정말?
한 바퀴지, 당연하지.
원하는 만큼 타고 있는 거 아니야?
관람차 국룰이지, 무슨.
미안해. 와.
위로 올라가면 더 높을 것 같아.
와, 엄청 시원하다. 와, 이거는 되게 좋은 아파트 같다.
와, 이게 최고점이다.
엄청 높습니다.
시원해. 잠깐의 인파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좋다.
맞아. 귀엽다. 어디 있지, 악어는?
아, 사슴이다.
안녕?
여기도 있는데? 얘 손을 안 물려고 한다.
당근을 들고 오는 사람들이.
아, 예쁘다.
마지막 하나 남았다.
누구 줄래?
근데 왜 나한테 이렇게 오는 게 하나 줘야 될 것 같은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알아. 대박.
쌓였다.
요거 당근 가격 보니까 여기에서 사는 게 아니라 집에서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내 손 먹었어. 우와, 그냥 비집고 들어.
나가지를 못하겠다. 와, 악어다. 악어예요. 와.
너 다 이긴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여기 물이 있다, 물.
그래? 와!
와, 크다. 째려보고 있다.
안녕. 쳐다보고 있다.
피 오른디.
깝치면 튀어오름.
근데 진짜 가깝다. 근데 이렇게 얌전하게 있어도 무섭다. 가는 게 있다.
넘어가지 말래. 와, 여긴 또 뭐가 있는 거야?
호랑이. 오, 이거.
우와, 개크다.
와.
우와. 어머나. 어우, 근육이야, 근육.
아, 근데 송맹이 같다. 맞으면 죽겠지만.
귀여운. 귀여운? 확대하니까 안 귀여운데? 근데 얘 피부병 있나 봐.
얘가
이거 봐. 땅콩. 와, 팔 근육 봐.
야, 에이. 짧은데 굵은 스타일이야.
온다.
슬렁 슬렁. 온다, 온다, 온다.
오.
와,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누워 있다.
오, 맞네. 안녕. 와.
미쳤다.
듣고 말하고 보는 거?
입 막고 원래 세 개야. 근데 얘는 그냥 들어가 있나 보다. 입, 눈, 귀 이렇게 놔둬.
현자 아니야, 현자. 다 통달한. 뭐가 있길래 가냐? 가볼까?
와, 흔들린다. 뭐가 있냐? 와, 오랑우탄.
어,
엄청 크다, 저게. 오랑우탄이다. 사람처럼 있는데? 안녕. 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집에. 장난 아니야. 나 배고파. 밀랍 인형들이야. 무섭다. 이거 안 볼래. 나 무서운데.
가자. 아이폰인데 갑자기 생각나네.
어, 나도.
아,
아, 어지러워. 너무. 와, 여기도 예쁘네. 우리 뭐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넓은 것도 있고. 뭐 사 먹을래?
아이스크림? 나 당 떨어졌어, 자기야. 나는 저거 시원한 거 먹을래.
Watermelon.
어, 너무 맛있다.
시원해.
와, 짱 맛있다.
가뭄에 단비 마냥.
응.
하드네, 하드. 이거 연기 나는 거 봐, 저기.
너무 맛있다. 모네가 생각난다. 이거 아이스크림 안에 젤리 있어요, 젤리. 시원한 젤리라서 먹을만한데?
여기 화살표 있다, 드디어.
출구를 찾기 위해 험난한 여정.
출구를 찾기 위해 다 구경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너무 넓다. 이건 어떻게 타는 거지? 우리도 이거 타고 싶다.
이제 입구 다 왔을 것 같은데.
어, 매연 냄새.
저 분수가 반가울 줄이야.
어! 드디어. 약간 그거 같아. 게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은 저 정해진 장소에서 살아나잖아.
아, 원하는 장소.
그런 거 보는 느낌이야. 어. 와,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는. 여기 막 애기 뭐 길에 누워있고 뭐 안 일어나고 뭐. 와, 와, 출구다, 출구.
진짜 본격적이다.
이 많은 사람 중에 한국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
주말에 나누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10시에 나가, 10시에. 8시?
8시쯤 왔는데 약간 노후되기는 했지만 동물들이 진짜 가까이 있다. 키대로 요금을 정한다. 이게 흥미로워서 방문을 한 곳인데 진짜 동물들 잘 보고 갑니다. 제가 에버랜드를 가보질 않아가지고 대구에 있는 달성공원이랑 밖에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 달성공원보다 진짜 큽니다.
근데 서울은 더 클까?
아침 일찍 이렇게 저희처럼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대신 주말은 피하심이 좋겠습니다. 사이공 Zoo and Botanic Garden 구경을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와, 근데 우리 일찍 잘 갔다 온 것 같은데?
사람 더 많아졌어.
들어가는데도 줄 서고. 와, 오토바이 여기로 오네.
와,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가나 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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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어떻게 나가냐? 와, 멈춰주지 않는다.